재건축에 들떴더니 4억 5천만 원을 내라고 억소리 부담금에 조합원들이 포기하고 있다. 제가 한편으로 조금 느끼는 부분은 건설 생태계라든가 건축 생태계가 예전하고 너무 다르게 변하고 있지 않느냐, 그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가 이 시점에서 급변하게 변하고 있는 그 한가운데 있지 않느냐. 강남권이 수의계약할 정도라면은 서울 외곽이라든가 지방 사업장은 시공사를 아예 못 구할 수도 있을 것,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도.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아파트 재건축과 재개발 그리고 건설사의 분위기가 너무나 달라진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니까요, 아파트 재개발의 추가 분담금 조사를 했는데 무려 4억 5천이 나와서 조합원이 포기한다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아파트 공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요. 재건축 재개발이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졌다. 이 분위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었던 건설사의 수주 경쟁이 예전과는 너무나 많이 달라졌습니다. 건설사 경쟁은 옛말이다. 오히려 조합원이 시공해달라고 부탁해야 될 정도로 건설사의 경쟁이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건설사의 분위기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의 추가 분담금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12일 매일경제신문 뉴스를 보니까요, 전국의 재건축 단지의 예상 부담금을 조사를 했습니다. 재건축에 들떴더니 4억 5천만 원을 내라고 억소리 부담금에 조합원들이 포기하고 있다. 서울 31곳을 비롯해서 전국 68곳을 조사를 했는데요. 재초환, 그러니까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금에 관련된 부담금의 예상단지를 분석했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 1억 원 미만의 부담금이 12곳이 나왔고요. 3억 원 이상과 4억 원 미만 이 현장도 3곳이 나왔고, 4억 원 이상 되는 현장이 2곳이 나왔습니다. 2억 원과 3억 원은 9곳, 1억 원과 2억 원은 5곳. 여기서 서울 같은 경우는 4억 원 이상, 즉 4억 5천만 원까지 나온 그런 재건축 현장도 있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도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에 재건축 단지가 부담금이 3억 1천만 원이 나왔답니다. 3억 1천만 원. 이러니까 서울만 부담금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방 같은 경우도 부담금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하기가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진 그 분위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압구정 재건축이 상당히 큰 규모로 수주전이 곧 나올 것으로 보는데요. 1구역부터 6구역까지 어마어마한 재건축 수주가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강남구에서요, 시공사 8개 건설사를 불러서 협약을 맺었는데요. 대우건설을 비롯해서 롯데, 삼성, GS, 현대건설, 메이저 건설사 8개와 협약을 했습니다. 2024년 9월 6일 날 협약을 했는데 개별적인 홍보를 금지하고 위반할 때는 해당 업체의 입찰 참가를 무효화하겠다. 금품 향응 금지, 선진적인 정비사업 문화를 조성하겠다. 이러한 내용으로 강남구청에서 8개 건설사와 협약을 맺었습니다. 예전 분위기가 이랬죠. 예전 분위기는 정말 아파트 재건축 프로젝트를 따기 위해서 엄청난 수주 경쟁을 벌였는데, 지금 압구정 같은 경우는 워낙 뜨거운 곳이기 때문에 8개 건설사가 수주 경쟁을 할 것으로 봅니다. 2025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수주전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재건축 단지가요, 단지별로 그 온도 차이가 너무나 크다. 강남에서도 이런 압구정 같은 정말 뜨거운 곳은 수주 경쟁이 일어나지만 대부분의 재건축 단지는 수주가 없이 바로 수의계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건설사 분위기가 너무나 달라졌다. 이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시장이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입찰 경쟁이 굉장히 심했는데요. 지금은 그 경쟁이 사라지고요. 아파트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경쟁이 없습니다. 경쟁이 없다. 즉 자본주의 사회와 시장경제 같은 경우는 경쟁이 없다는 부분은 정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이상하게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이 경쟁이 없고 오히려 건설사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좀 시장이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합원이 시공해달라고 부탁한다, 이 지경까지 와 있기 때문에 지금 갑을관계가 너무나 달라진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024년도 서울시의 재건축 재개발에 관련된 수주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 정비사업장, 그러니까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소규모 사업장 아닙니다. 대규모의 정비사업장 21건 중에 무려 90%가 수의계약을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시공사 경쟁 입찰은 단 두 곳이고요. 19개 사업장이 무혈 입성을 했다. 정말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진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표를 보시면은 노량진 1구역, 거여새마을, 잠실, 개포, 가락 3위, 신반포 12차, 신반포 16차, 주로 강남권과 동작구의 한강변에 있는 지역들은 시공사들이 관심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지만 오히려 이 부분이 다 수의계약으로 이루어진 부분이어서요. 예전하고 너무나 달라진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사비 같은 경우도 엄청납니다. 1조 927억 원, 정말 큰 프로젝트가 아닐 수 없는데요. 나머지는 뭐 7천억 정도, 그리고 6천억, 2,500억, 뭐 대규모 아파트 재건축 사업장인데 무려 90%가 수의계약으로 진행을 한 부분에 있어서 이 정도 현장이면은 서너 개 건설사가 들어가서 수주 경쟁을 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90%가 무려 수의계약을 했는지 정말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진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년 들어서 단 두 건이 수주 경쟁을 했는데요. 여의도 한양과 강남구 도곡개포 한신이 현대건설 포스코 E&C가 붙어서 현대건설이 당선을 했고요.
DLENC와 두산건설이 경쟁을 해서 DLENC가 선정이 됐습니다. 자, 원칙은요, 경쟁 입찰이 원칙입니다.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어마어마한 공사비를 가지고 시공사를 선정하는데 정말 한 업체 가지고 수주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경쟁 입찰이 원칙인데 입찰에 한 곳만 참여하면은 유찰이 됩니다. 그래서 2회 이상 유찰을 하게 되면은 수의계약으로 넘어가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시공사가 경쟁 없이 계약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정말 달라진 분위기를 볼 수 있는데 건설사의 입장과 또 조합원의 입장, 그리고 전문가가 이 문제 가지고 어떠한 진단을 내리고 있는지 그 부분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고, 지금 현재 서울시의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어떤 진행을 하고 있는지 그 분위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설사 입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수주 경쟁을 안 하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최근에 원자재값이 상승하고 인건비가 상승하고요, 공사비가 상승하기 때문에 입찰에 들어갔을 때 계약 금액과 나중에 공사를 할 때에 추가 금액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지간한 현장은 잘 들어가지 않는다, 즉 피한다, 이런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즉 사업성이 안 나온다는 부분이 많고요. 또 자금력 약화로 경쟁을 기피합니다. 즉 경쟁을 해서 수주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하겠는데 무리하게 경쟁을 왜 하느냐. 문제는 시공사의 자금력이 약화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PF 대출도 많이 쪼이고 있기 때문에 자금 관리가 굉장히 민감한 부분에 있어서요, 경쟁을 기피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손해를 보면서 출혈 경쟁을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설사의 입장이고요. 한 시공사가 오랫동안 공들인 현장은 피하는 분위기가 최근에 건설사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에 한 시공사가 오랫동안 그 조합과 타협을 하면서 정말 수주를 하려고 노력한 그런 현장은 다른 시공사가 피한다는 그런 분위기죠. 그리고 홍보비라든가 경쟁비용 지출을 부담스러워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무리하게 사업 확장을 안 한다. 최근에 너무나 경기도 불안하고 또 금리라든가 PF 문제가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게 사업 확장을 안 하고 골라서 그냥 들어간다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경쟁을 기피하는데 수주 경쟁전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분위기를 보고요, 그냥 입찰을 포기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눈치 상황을 보고 결정을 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서 조합원 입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입장 같은 경우는 수의계약을 할 경우에 협상 우위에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경쟁을 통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인센티브라든가 다른 내용들을 확보할 수 있는데 수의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조합이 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공사에게 부탁하는 그런 지위이기 때문에 협상 우위에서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한편에서는 경쟁에서 시간을 끄느니 빨리 수의계약하는 것이 낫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경쟁을 하게 되면은 뭐 한 달, 두 달, 세 달 계속해서 시간이 가고 또 경쟁을 통해서 선정을 한다고 해도 또 추후 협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이 그만큼 필요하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협상을 하면서 공사비가 또 올라가는 상황이 있어서요. 경쟁하는 시간을 피하고 차라리 수의계약하는 게 낫다. 이런 조합원 입장도 있습니다. 계약 과정부터 공사 진행할 때에 건설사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에 있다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계약부터 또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최근에 추가 공사비가 없는 그런 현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1조 원의 추가 공사비가 나올 수도 있고 몇 천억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 추가 공사비 때문에 또 한 번 조합과 시공사 간의 분쟁이 발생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합에서도 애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그러니까 재초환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데요. 재건축의 이 재초환 제도를 폐지해 달라고 조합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국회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 명확한 결론이 날 수가 없습니다만은 조합에서는 추가 부담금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재초환 제도를 폐지를 해야만 추가 분담금이 줄어들고 또 재건축이 원활하게 갈 수가 있다. 이 문제가 최근에 지금 재건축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문가 진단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승현 도시와 경제 대표는 이렇게 진단을 했는데요. 건설사의 경영 여건을 봐도 부채가 늘어나고 있고 자금 여력도 줄어서 무리하게 경쟁하지 않는 경향이 만들어진 것으로 보인다. 예전과는 달리 지금 너무나 경기가 안 좋고 또 분양 같은 경우도 힘듭니다. 그래서 알짜배기 단지는 분양이 잘 되지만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거의 분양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 때문에 시공사도 이 경영 여건과 자금 여력 또 경쟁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 경쟁을 피하는 상황이 나온 것 같습니다. 강남권이 수의계약할 정도라면은 서울 외곽이라든가 지방 사업장은 시공사를 아예 못 구할 수도 있을 것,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의 알짜배기의 재건축 재개발도 수의계약을 하고 있는데 그 외의 단지는 시공사 찾기가 어렵다. 오히려 건설을 해달라고 부탁을 할 지경이다. 이런 문제가 앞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 문제 때문에 아파트의 공급이 계속해서 늦어지고 또 줄어든다는 그런 진단도 있기 때문에요. 현장에서는 이런 문제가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사 선정을 앞둔 한남 4구역 그리고 압구정 아파트의 알짜 사업지도 조합원들의 요구와 건설사가 맞지 않으면 경쟁이 성사되지 못할 수도 있다. 즉 평당 공사비가 지금 940만 원, 1000만 원, 어떤 현장은 1200만 원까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조합에서 요구하고 있는 평당 공사비와 시공사가 생각하고 있는 평당 공사비가 안 맞을 경우에 아예 입찰이 안 될 수도 있다. 또 이런 경우에는 경쟁이 아니고 수의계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또다시 건설사가 갑의 위치를 가지고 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조합원들도 이런 분위기를 알고 가급적이면은 경쟁을 통해서 선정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알짜배기 한남 4구역 압구정 같은 경우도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 그 외 지역은 공개 경쟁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갈수록 현장이 어려워지고 있고 조합은 조합원대로 어렵고 건설사는 건설사대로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더 어려워진다. 공사비가 급등하고 있고 사업성이 악화되고 있고 추가 분담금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공사비와 추가 부담금, 이 문제 때문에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이 갈 수가 없다. 즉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거주한 노인분들도 많기 때문에 노인들한테 추가 부담금을 요구를 하게 되면은 거의 성사가 안 됩니다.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서울 강남 외에는 건설사가 안 간다. 건설사 찾기가 어렵다. 이런 문제 때문에 경쟁이 없다면 이러한 부담은 모두 건축주가 지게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상황을 보면은요, 예전하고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제가 한편으로 조금 느끼는 부분은 건설 생태계라든가 건축 생태계가 예전하고 너무 다르게 변하고 있지 않느냐, 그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가 이 시점에서 급변하게 변하고 있는 그 한가운데 있지 않느냐. 지금 AI 등장과 고령화와 인구 감소, 지방의 도시 소멸, 공사비 상승, 인건비 상승, 건설 인력 부족, 이런 문제들이 얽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건설 시장이 예전과는 너무나 달라지고 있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가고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합니다. 이 문제 때문에 오래된 지역 같은 경우는 더 노후화되고 슬럼화되고, 그리고 빌라 시장은 죽어서 아파트만 찾기 때문에 아파트 값이 경기가 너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이상한 현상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설이 급변하게 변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 이 상황을 잘 살펴보고 여러분 사업장과 여러분이 또 진행하고 있는 일에 면밀히 검토하고 지혜롭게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급변하게 변하고 있는 건설 시장에 관련된 내용을 하나하나씩 짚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뉴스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